죽음은 견딜 수 없고 치욕은 견딜 수 있사옵니다. 만백성과 함께 죽음을 각오하지 마시옵소서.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는 순간의 치욕을 참고 살아남아야 한다는 대의명분을 지키기보다는 실리를 추구하는 그런 이조판서로 나옵니다.
지금 세자저하를 보내지 않으시면 저들이 더 큰 요구를 해올까 신은 그것이 두렵사옵니다.
저 또한 최명길의 논리가 어, 너무나 와닿았고 그런 마음으로 연기를 했죠.
조선의 백성들은 상헌의 말은 지극히 의로우나 상헌이 말하는 죽음으로써 삶을 지탱하지는 못할 것이옵니다.
최명길은 김상헌의 논리와 주장도 굉장히 존중해요. 감정이 최고조로 달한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최명길이 가진 좋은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먼저 삶이 있은 후에야 비로소 대의와 명분도 있는 것 아니옵니까?
최악의 선택을 피한 차선의 선택이기 때문에 인조보다도 더 가슴이 찢어지는 그런 감정의 상태는 최명길이 아니었을까라는.
신은 이제 만고의 역적이옵니다.
오랑캐에게 무릎을 꿇고 삶을 구걸하느니 사직을 위해 죽는 것이 신의 뜻이옵니다.
김상헌은 당시에 예조 판서로 바깥에서는 근왕병을 모으고 안에서는 다 힘을 합쳐서 청과 결사항전의 대결을 벌여야 한다라는 쪽이고,
세자저하를 오랑캐에게 바치려는 자들이 과연 누구의 신하이옵니까?
이 사람의 고든 절개와 이 사람의 고든 어떤 신념 이런 것들이 인물을 창조하는 데 에너지가 되는 거죠.
명길은 천하를 앞세우고 적의 아가리 속으로 들어가려는 자이옵니다.
적의 아가리 속에도 분명 삶의 길은 있을 것이옵니다.
누가 옳고 그르다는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것은 의미의 전달이었어요. 그것이 팽팽하게 정말로 서로의 신념이 아, 과연 누구의 편을 들어줘야 되는 것인지 모를 만큼의 그 김상헌은 사십칠 일간의 이 항전 속에서 가장 많은 변화를 일으키는 인물이고 가장 큰 깨달음을 얻는 인물입니다. 김상헌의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나라의 군왕이 어찌 만백성이 보는 앞에서 치욕스러운 삶을 구걸하려 하시옵니까?